안녕하세요. 국어 가르치는 수지쌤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문태준의 가재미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시를 처음 읽었을 때, 그러니까 이 시가 무슨 상을 받은 시거든요. 근데 그 상을 받았던 그 당시에 읽었는데, 그걸 읽을 때, 이 암 걸린 사람이 엄만가? 이렇게 생각했어요. 뭔가 되게 너무나 애틋하고 막 슬픈 그런 느낌이 들어서, 엄만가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그 인터뷰한 걸 보니까 친척 중에 누군가가 그 암에 걸린 거예요. 그래서 이 문태준이라는 시인이 그 문병을 간 상황, 이 문병을 간 상황을 일단 표현한 시라고 알려져 있어요. 네, 그렇게 인터뷰를 한 걸 봤어요. 그래서 친척의 누군가가 암투병 중이구나. 그리고 나는 그 암투병 중인 그 친척을 문병을 갔구나. 됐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한번 볼게요. 김천의료원 6일실 302호실에 산소 마스크를 쓰고 암투병 중인 그녀가 누워있다. 봐보세요. 이 암투병 중인 그녀, 이게 누구겠어요? 바로 그 시적 대상이죠. 그죠? 화자가 이 그녀를 본 거예요, 일단. 그죠? 근데 그녀가 어디 있다고요? 김천의료원 6인실 302호실. 그럼 이거 어때요? 지금 공간적 배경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어요. 그죠? 그죠? 그냥 어디 병원에 누워있다 이게 아니라 김천의료원 6인실이야, 또 302호실이야. 그죠? 굉장히 구체적으로 공간적 배경을 표현하고 있다. 그러면 이 구체적으로 공간적 배경을 표현하면 뭐가 좋을까요? 뭐가 좋을까요? 아, 사실감을 줍니다. 아, 이 시가 사실이구나 라는 느낌을 줘요. 그죠? 사실성을 부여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암투병 중인 그녀가 누워있다. 그녀 바닥에 바짝 엎드린 가재미처럼. 봐보세요. 그녀가 지금 그 침대 병상에 이렇게 바짝 누워있는 모습을 가재미처럼. 가재미 어떻게 생긴지 아시죠? 그쵸? 광어 보신 적 있어요? 광어? 광어처럼 이렇게 그 수족관에 있으면 이렇게 바닥에 딱 붙어 있는 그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바닥에 바짝 엎드린 가재미처럼 그녀가 누워있다. 됐죠? 그럼 이 가재미는 누구를 비유한 말? 아, 그녀를 비유한 말이구나. 됐죠? 나는 그녀의 옆에 나란히 한 마리 가재미로 눕는다. 이랬어요. 그럼 내가 진짜 그녀 옆에 누웠다는 거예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는 뭐냐면 내가 그 어떤 이 그녀에 대한 어떤 연민과 뭐 동정과 어떤 공감, 이 정도의 의미라고 생각하면 돼요. 됐죠? 나는 그녀 옆에 그녀처럼 나란히 한 마리 가재미로 눕는다. 그녀에 대한 연민과 동정과 공감의 정서를 나타낸다. 됐죠? 그 다음에 가재미가 가재미에게 눈길을 건네자. 그럼 이 가재미는 누구 가재미예요? 나예요, 나. 그죠? 이 가재미는 누구예요? 그녀예요.
내가 그녀에게 눈길을 건네자 그녀가 울컥하고 눈물을 쏟아낸다. 그러면 눈길을 건네는 건 이거 뭐야? 이 연민과 동정과 이해와 공감이에요. 그랬더니 그녀가 울컥 눈물을 쏟아내는 거예요. 왜요? 막 갑자기 서러움이 북받치는 거지. 내가 어떤 상황이냐면 그런 거예요. 우리가 어떤 사람이 나를 이해해 줄 때 막 갑자기 눈물이 날 때가 있잖아요. 그죠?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 연민과 공감의 눈길을 건네자 그녀가 울컥 눈물을 쏟아낸다. 한쪽 눈이 다른 한쪽 눈으로 옮겨 붙은 야윈 그녀가 운다. 그녀는 죽음만을 보고 있고, 자, 가재미가 이렇게 있으면 바닥에 이렇게 누워 있는데 눈이 한쪽으로 몰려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한쪽으로 몰려 있는데 그녀는 이제 어디로만 향해 있어요? 죽음만을 보고 있고. 됐죠? 그러니까 그녀는 죽음만을 보고 있고 나는 그녀가 살아온 파랑 같은 날들을 보고 있다. 그럼 여기서 이 파랑이라는 거 뭐냐면 파도예요. 거친 파도예요. 그럼 거친 파도 같은 날은 플러스 날일까요? 마이너스 날일까요? 당연히 마이너스 날이죠. 이 파랑 같은 날들은 그녀의 어떤 과거가 순탄치 않았다. 그래서 고단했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녀의 과거가 굉장히 고단했음을 의미한다. 됐죠? 네, 그녀는 죽음만 보고 있고 나는 그녀가 살아온 파랑 같은 날들, 그 과거를, 그녀의 고단한 삶을, 그죠? 고단했던 그 삶을 보고 있다. 좌우를 흔들며 살던 그녀의 물속 삶을 나는 떠올린다. 좌우를 흔들며, 이거는 뭐냐면 그녀가 힘든 삶을 살았잖아요. 근데 마치 그게 좌우를 흔드는 것처럼, 그러니까 몸부림치는 것처럼 굉장히 힘들게, 그죠? 살던 그녀의 물속 삶을 나는 떠올린다. 그녀의 오솔길, 좁은 길이죠. 그죠? 그럼 넓은 길이 아니에요. 그죠? 험난한, 그러니까 뭔가 좀 슬픈, 그죠? 슬픔이 있고 뭔가 외로움이 있고, 그죠? 좁은 길이에요. 그 길에 돋아나던 대낮의 뻐꾸기 소리. 자, 그 길에 돋아나던 대낮의 뻐꾸기 소리. 자, 이거에서 표현상의 특징이 문제 많이 나옵니다. 뭐냐면, 자, 뻐꾸기 소리는 무슨 각적 이미지예요? 청각적 이미지죠. 그죠? 근데 이게 그 길에서 돋아난대. 돋아나는 건 마치 무슨 각적 이미지로 표현한 거예요? 시각적 이미지로 표현한 거죠. 그죠? 그래서 청각적 이미지를 시각적 이미지로 표현했다. 문제 뭐라고 나와요? 공감각적 심상. 그죠? 공감각적 심상 또는 공감각적 이미지. 문제에서는 뭐라고 나온다? 감각의 전이. 됐죠? 그리고 무슨 각의 무슨 각화? 청각의 시각화. 됐죠? 그 길에 돋아나던 대낮의 뻐꾸기 소리. 가늘은 국수를 삶던 저녁. 어때요? 되게 가난한, 그죠? 그 가난한 가늘은 국수를 삶던 저녁이며 흑담조차 없었던 그녀의 누대의 가게를, 누대라는 거는 대대로 대대로 어땠다? 흑담조차 없었다. 어땠다? 졸라 가난했다. 됐죠? 가난하고 힘들었던 그런 삶을 떠올린다. 두 다리는 서서히 멀어져 가랑이지고, 두 다리가 서서히 멀어져 가랑이졌다는 건 그만큼 이 삶이 고됐다. 그죠? 고단한 삶을 나타내죠. 폭설을 견디지 못하는 나뭇가지처럼. 그러면 이 폭설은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요? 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폭설이 왔어. 그러면 이 나무가 어떻게 돼요? 쓰러지잖아요. 그죠? 그럼 이 폭설은 마이너스. 뭐예요? 시련.
고난, 역경 같은 그 정도의 의미예요. 폭설을 견디지 못하는 나뭇가지처럼, 뭐뭐처럼이니까 직유법. 등뼈가 구부정해지던 그 겨울 어느 날. 그 겨울은 진짜 겨울을 의미할 수도 있지만 마이너스 현실, 그죠? 그러니까 어떤 힘들고 고단했던 그녀의 삶을 나타낸다. 그죠? 생각한다. 그녀의 숨소리가 느릅나무처럼 점점 거칠어진다. 자, 숨소리 무슨 각적 이미지예요? 청각적 이미지죠. 이 숨소리를 어떻게 표현했다고요? 느릅나무 껍질처럼 거칠어진다. 그러면 느릅나무 껍질은 눈에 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청각의 시각화. 이것도 뭐예요? 공감각적 이미지, 감각의 전이. 됐죠? 그 다음에 나는 그녀가 죽음 바깥의 세상을 이제 볼 수 없다는 건 안다. 그러면 죽음 바깥의 세상은 뭐예요? 죽음 바깥이니까 삶이에요. 그러니까 그녀가 이제 더 이상 더 살 수 없다는 거. 그죠? 그녀는 그녀의 어떤 죽음을 예견하는 거예요. 그녀가 죽음 바깥의 세상을 이제 볼 수 없다는 걸 이제 알아, 나는. 나는 다만 좌우를 흔들며 헤엄쳐 가서 그녀의 물속에 나란히 눕는다. 자, 나란히 눕는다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뭐라 그랬죠? 그녀에 대한 연민과 동정과 이해와 공감. 됐죠? 연민, 이해, 공감 이 정도로 해석하시면 돼요. 됐죠? 산소 호흡기로 들이마신 물을 마른 내 몸에 그녀가 가만히 적셔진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그녀 옆에 누웠더니 연민과 이해와 공감을 했더니 그녀가 뭐 해줬다? 나에게 산소호흡기로 들이마셨던 그 물을 나에게 적셔줬어요. 그쵸? 그래서 이거는 죽음 앞에서 그 서로의 어떤 교감을 의미해요. 그녀도 나에게, 그죠? 이런 교감을 보여주었다라는 거예요. 됐죠? 그러니까 이 시의 내용은 어렵지 않아요. 그죠? 그냥 그녀가 지금 암투병 중인데 이 암투병의 상황에서 내가 문병을 갔는데 그녀의 삶은 과거에 어떻다? 너무나 고단했다. 그죠? 그런 삶을 내가 보고 그녀에 대한 이해와 공감과 연민의 정서를 나타내는 거예요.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볼게요. 김천의료원 6인실 302호실 이거 뭐라고요? 구체적 공간적 배경을 설정해서 사실성을 부여하고 있다. 산소 마스크를 쓰고 암투병 중인 그녀가 누워있다. 그럼 내가 지금 뭐한 상황? 내가 지금 그녀에게 문병을 간 상황이죠. 그죠? 그러면 이거는 문제에서 뭐라고 나올 수 있냐면 화자의 개인적인, 그죠? 경험을 바탕으로, 그죠? 이 경험을 바탕으로 시상을 전개하고 있는 거잖아요. 내가 그 문병을 갔더니 그녀가 누워 있었어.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개인적인 경험 또는 구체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시상을 전개한다. 자, 그래서 암투병적인 그녀가 누워있다. 바닥에 바짝 엎드린 가재미처럼 그녀가 누워있다. 됐죠? 그러니까 되게 말랐어. 그리고 그 병실의 침대에 바짝 누워있어. 나는 그녀 옆에 나란히 한 마리 가재미로 눕는다. 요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이게 뭐라고요? 연민과 이해와 공감. 동정 우리 지웁시다. 동정 말고 이해라고 합시다. 네, 연민과 공감과 이해.
가재미가 가재미에게 눈길을 건네자. 건네는 게 뭐라고요? 이것도 연민과 이해와 공감. 그녀가 울컥 눈물을 쏟아낸다. 그죠? 그녀가 서러움이 복받쳐서, 그죠? 눈물을 흘렸어요. 나 한쪽 눈이 다른 쪽으로 옮겨 붙은 야윈 그녀가 운다. 그녀는 죽음만을 보고 있고 나는 그녀는 그러니까 눈이요. 원래 이게 가재미가 한쪽으로 몰려있기 때문에 한쪽밖에 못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녀는 죽음을 보고 있어요. 그죠? 죽음을 보고 있고 나는 그녀가 살아온 파란 같은 날들, 파란 같은 날들은 고단했던, 그죠? 불행했던, 힘들었던 그런 과거를 나타낸다. 좌우를 흔들며 살던 그녀의 물속 삶. 그래서 몸부림치며 힘겹게 살던 그녀의 물속 삶을 나는 떠올린다. 그녀의 오솔길, 그 길에 돋아나던 대낮에 뻐꾸기 소리, 가늘은 국수를 삶던 저녁, 흑담조차 없었던 그녀의 누대 가게를 떠올린다. 자, 뭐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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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를 떠올린다요. 그죠? 열거하고 있죠. 됐죠? 그 다음에 두 다리는 서서히 멀어져 가랑이 지고 폭설을 견디지 못한 나뭇가지처럼 등뼈가 구부정해지던 그 겨울 어느 날을 생각한다. 폭설은 시련고난 역경이고 이 나뭇가지처럼 등뼈가 구부정해지던 그 겨울 어느 날. 그래서 이것도 가난하고 고단한 현실을 비유적으로 나타낸다. 등뼈가 구부정해졌다는 것도 되게 고단하고 힘들었다는 거죠. 그죠? 그다음에 나는 그녀의 숨소리가 느릅나무 껍질처럼 점점 거칠어진다. 숨소리는 무슨 각? 청각. 근데 느릅나무 껍질처럼 거칠어진다니까 청각의 시각화. 근데 거칠어진다는 거를 학교에 따라서는 이거를 촉각으로 가르쳐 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 거친 느낌을 이렇게 만져봐서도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청각의 시각화 또는 청각의 촉각화라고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나는 그녀가 죽음 바깥의 세상을 이제 볼 수 없다는 것을 안다. 그러니까 그녀는 이제 죽을 거라는 거, 그죠? 곧 죽음만을 앞두고 있다는 건 나는 알아. 나는 다만 좌우를 흔들며 헤엄쳐가 그녀의 물속에 나란히 누웠어. 내가 그녀에게 이 연민과 이해와 공감의 정서를, 그죠? 내가 표현했어. 그랬더니 산소호흡기로 들이마신 물을 마른 내 몸 위에 그녀가 가만히 적셔준다. 그래서 그녀와 나의 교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됐죠? 자, 그리고 문제에서 또 어떤 얘기 나올 수 있냐면 누워있다, 눕는다, 쏟아낸다, 운다, 그죠? 뭐뭐 하고 있다, 떠올린다, 다 현재형 어미 사용하고 있죠. 그죠? 현재형 어미를 사용하고 있다. 현재형 어미 사용해서 뭔가 현장감, 그죠? 현장감을 주고 있죠. 자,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일단 본문은 우리 다 봤어요. 그죠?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지금 이거는 아까 전에 개인의 구체적인 나의 구체적인 경험, 그죠? 구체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시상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그죠? 시상을 전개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그리고 지금 주제는 뭐예요? 지금 뭐 그녀에 대한 연민, 그죠? 이 암투병 중인 그녀에 대한 연민이라든가 아니면 뭐 죽음을 앞둔 그런 존재에 대한 성찰을 나타낸다라고 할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이 시에서 어떤 나의 정서는 뭐예요? 연민과, 그죠? 뭔가 안타까움과, 그죠? 그리고 뭐 아까 공감과 또 뭐 이 위로, 그녀에 대한 위로, 이런 것도 다 나의 정서라고 할 수 있고. 자, 이제 문제 나올 수 있는 거. 자, 첫 번째 아까 제일 중요한 게 공간적 배경. 그죠? 공간적 배경을 구체적으로 설정했다. 그죠? 구체적으로 설정했다. 그래서 이거는 뭔가 사실감, 그죠? 사실감을 높이고 있다. 사실감. 그다음 두 번째 특징, 다양한 감각적 이미지 사용했죠. 그죠? 다양한 감각적 이미지. 그다음에 다양한 감각적 이미지뿐만 아니라 무슨 각적 이미지도 사용한다? 공감각적 이미지도 사용한다. 그죠? 공감각적 이미지도 사용했고, 그리고 그녀의 고달픈 삶을 굉장히 비유적으로, 그죠? 비유적으로 표현했어요. 그죠? 가재미로 표현한 거, 그리고 뭐 가로로 흔들고 살아간 거, 그리고 뭐 아까 전에 뭐 폭설을 견디지 못한 그 나무처럼 이렇게, 그죠? 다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자, 처음에는 내가 그냥 문병을 갔어요. 그런데 점점점 내가 그녀와 이 어떤 심리적인 거리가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어땠어요? 그녀가 내 몸 위에, 그죠? 이 물을 적셔줬잖아요. 이거는 뭐냐면 지금 이 심리적 거리가 이 시의 뒷부분으로 갈수록 어떻게 된다? 점점 가까워진다. 네, 그래서 가까워진다. 네, 이런 거 이야기할 수 있고, 뭐 현재형 어미, 그죠? 현재형 어미 사용해서 뭔가 어떤 생동감이라든지 현장감을 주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아무튼 그녀의 삶을 가재미에다가 비유해서 표현했다. 이 정도, 그죠? 이 정도. 그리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는 이번에 모의고사, 1학년 모의고사에 나왔던 시인데, 사실은 이 시가 1학년이 풀만한 문제는 아니, 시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좀 더 한 뭐 2학년이나 3학년 정도에 배우면 더 좋은 시기라고 생각하는데, 이번에 좀 문제를 어렵게 내려고 이거를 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승의 백석이 아니라 백석의 여승이랑 같이 나왔는데, 백석의 여승 같은 시는 워낙 유명한 시라서 이번에 뭐 1학년 정도 모의고사에 나올 수 있지만 이 가재미라는 시는 좀 어려운 시입니다. 그죠? 어려운 시예요. 그래서 잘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표현상의 특징 먼저 정리하시고 내용 같은 거, 그죠? 그리고 내가 어떤 정서를, 그죠? 내가 어떤 정서를 가지고 있는지 정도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열공하세요. 안녕.